오늘은 호세아서 일 장에서 칠 장까지 말씀 읽었습니다. 이제 호세아를 시작으로 십이 소선지서가 시작됩니다. 십이 소선지서는 이스라엘 분열왕국에서부터 포로 시기까지 다양한 시대에서 다양한 선지자들이 나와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늘 말씀에 호세아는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한 선지자로 잘 알려져 있죠. 고멜은 호세아와 결혼해서 세 명의 자녀를 낳지만 그 음란함으로 인해서 가족을 버리고 바람을 피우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명령에 따라서 호세아는 그녀를 용서하고 값을 치러서 그녀를 다시 데려오고 사랑하지, 사랑하고 그녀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스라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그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기까지 광야에서 연단을 받았지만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풍요로움에 젖어서 하나님을 잊고 그 땅의 이방 신을 섬겼던 이스라엘의 모습과 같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호세아와 같이 하나님은 배신한 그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다시, 다시 맞아들이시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줍니다. 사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 북이스라엘은 십삼 대 왕 여로보암 이 세 때로서 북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는 크게 번성한 시기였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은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들의 통치로서 영적으로 피폐, 피폐한 모습만 나오기 때문에 어, 경제적으로도 참 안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세상적으로는, 경제적으로는 부강한 나라였고 또 풍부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는 부와 권력은 물을, 독 밑에 독이 깨진 항아리에 물 붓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없는 부는 점점 허무함을 느끼게 했고, 하나님 없는 권력은 점점 타락했으며, 하나님 없는 경제적 성장은 점점 잘못된 우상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없는 풍요 가운데 영적으로 완전히 눈이 멀어서 우상들에게 자신의 그 풍요를 감사하고 하나님을 점점 더 잊어갑니다. 그러한 북이스라엘에게 호세아의 그 결혼 생활을 통해서 그들의 영적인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내시고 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계속해서 선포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사랑과 선포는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은 점점 하나님을 잊어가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계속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전혀 자신들의 그 영적인 상황을 자각하지 못하고 악한 길에 빠져갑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가운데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는 부와 명예를 누리고 있고 그 안에서 자신이 왕이 되고 돈이 우상이 되며 점점 헛된 것을 쫓음으로 점점 더 허탄하고 허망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나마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믿고 의지함으로 이러한 세상에서 좀 더 영적으로 깨어서 살아갈 수 있지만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의 헛된 부와 명예를 쫓으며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끝에서 모든 것이 허망하고 모든 것이 헛된 것임을 깨닫고 후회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로서 세상이 주는 평안과 안락함 가운데 영적으로 어두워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의지하며 깨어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혹시 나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지만 세상에 헛된 것을 붙들고 있는지, 붙들고 있진 않은지 항상 점검하고, 또 아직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이들, 참된 생명의 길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예수님만이 참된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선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 가운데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또 이 말씀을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들에게, 세상의 헛된 것을 쫓아가는 이들에게 전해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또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항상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고 살아가야 하지만 세상의 풍요와 세상의 그 안일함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잊어갈 때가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이 땅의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한 채 정말로 세상 가운데 빠져 살아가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읽으며 정말로 호세아 선지자가 외쳤던 그 외침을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 외침을 이 땅에서 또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점점 어두워져가는 이때 더욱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며 깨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